뭐 관재수, 송사수 이런 것도 이런 거죠. 그것보단 크게 뭐 망신수를 조심해야 돼요.
음,
크게 망신수. 그래서 나로 인해서 주위까지도 조금 시끄러워지는 형국이다 그러거든.
네네네.
근데 재판장에 설 일이 있을 거예요. 원튼 원치 않든 재판장에 설 일이 있고 법의 심판에 맡길 일이 있고, 그런데 이게 뭐 문다혜 씨 인생에 크게 좌우할 만큼의 어떤 큰 문제를 일으키진 않을 것 같은데 조금 올해까지는 좀 이 문제가 끌고 갈 것 같고요.
음,
자기 인생에 엄청난 데미지를 주는, 그럴 정도로 이 사람이 지금 어떤 뭐 사업이든 일이든 왕성하게 뭘 하는 걸로 저는 안 보여요.
음, 네.
저는.
선생님, 안녕하세요.
안녕.
이번 시간도 인물 신점 진행해 보겠습니다. 이번에는 음력으로 생일을 드릴게요. 여자분이에요.
아우, 시끄러. 망신수가 들어왔다. 뭐가 도화가 만발한 사주도 아니고요. 제가 볼 땐. 작은 거 하나가 꼬리를 물고 꼬리를 물고 그래서 자꾸자꾸 일이 벌어지는 형국이다 그러거든. 뭐 관재수, 송사수 이런 것도 이런 거죠. 그것보단 크게 뭐 망신수를 조심해야 돼요.
음,
크게 망신수. 그래서 나로 인해서 주위까지도 조금 시끄러워지는 형국이다 그러거든.
네네.
이 사람 하나 놓고를 볼 때는 무슨 큰 연예인이나 아니면 사업가나 이런 사주는 안 보여요.
네네.
사주가 그렇게 크고 빛나는 사주는 아니에요.
음,
그런데 이 사람 이름이나 이 사람이 나서면 많은 사람들이 알아본다 그러시거든.
네네.
근데 재판장에 설 일이 있을 거예요. 원튼 원치 않든 재판장에 설 일이 있고 법의 심판에 맡길 일이 있고, 그런데 나도 나지만 내 주위 사람들까지 피해 아닌 피해가 가는 형국.
음,
나의 힘이 아닌, 어? 뭐 그게 지인이든 가족이든 힘에 의해서 이 사람이 몇 년간 조금 나태했다 그래야 되나? 좋게 말하면 언행을 잘못했고 생각을 잘못했고, 사실은 이 사람의 사주를 놓고 볼 때는 막 크게 사람들한테 너가 나한테 사주를 갖고 올 만큼 이 사람의 사주는 대단하게는 안 보여요.
네네. 음, 네네.
그러나 부모자나 형제자나 그런 아우라가 크거든요. 굉장히 큰 아우라가 있어요. 가족이.
맞,
그래서 그 사람들 그늘에 있다 보니 이 사람도 같이 이름이 올라가지 않았을까 싶어요. 제가 볼 땐 부모든 형제든 큰 아우라가 있거든요.
음,
부모 덕 없다 소리 못 하거든.
네.
그러다 보니 이 사람이 어떤 행실적인 문제가 생겼던 것 같은데, 각별히 내가 조심해야 될 거 조심하지 못하고, 그동안에 숨겨왔던 내가 팍 튀쳐나오면서 사람들한테 논란이 되고 비판을 받아야 되고 망신을 당해야 되고.
음, 맞아요. 네.
그런데 그 하나가 두 개가 되고 두 개가 세 개가 되는 형국이다 그러거든. 지금 현재 진행인 것 같아요.
네네.
이 사람 재판장에 설 일이 있을 거예요. 사람들 앞에 서야 될 일이 있을 거예요. 시끄러운 일이 좀 있을 거예요.
네.
그런데 그거는 변명의 여지가 없다.
이게 그 음주운전을 얼마 전에 하셨고,
음주운전?
네.
그것도 망신수긴 하겠지.
그리고
근데, 그래요?
불법 숙박업 의혹까지 지금은 받고 있어요.
근데 이 사람 누구예요?
문재인 대통령의 딸, 문다혜 씨.
아! 그래서 갖고 왔구나, PD가.
네.
왜냐면 미안한 얘기지만, 이 문다혜 씨를 제가 뭐 쉽게 보는 게 아니라, PD가 갖고 올 만큼 이 사람 하나의 사주를 볼 때 뭔가 할머니가 임팩트 있게 얘가 이렇게 살았잖아, 이랬잖아, 이랬잖아, 뭐가 있어야 되잖아.
네.
근데 그렇게는 안 나타나거든. 그러니까 점사를 봐도 그래요. 우리가 얼마 전에도 그런 일이 있었는데 어떤 사람이 나를 보고 소개를 막 했어. 그래서 갔다 온 사람들이 너무 다 뭐 고맙게 너무 잘 봐요 잘 봐요 했는데 본인은 만족하지 못한 거야. 그렇게 얘기는 안 했어 나한테.
예, 예, 예.
그런데 다른 분들은 막 너무 자세하게 봤는데 그 사람은 내가 점사가 한 15분 20분? 어? 근데 뭐냐면 이게 그냥 초년은 중년은 말년을 보려면 사실 철학관 가서 보는 게 더 좋아요.
네네.
근데 우리는 신점이다 보니 신점의 단점이 할머니가 뭔가 얘기를 안 해주시면 저희가 어거지로 말을 만들 수가 없잖아. 근데 신점은 정말 중요하게 내가 뭔가 바꿔야 되든지 어떤 중요한 선택을 하거나 아니면 할머니가 봤을 때 이 사람이 말을 안 해도 이러이러한 일이 있을 때 얘기를 해주는데 그 사람은 평론한 거예요.
어,
그러니까 뭐 올해 내년에 너 움직이지 않으면 움직여도 안 돼.
어,
뭐 집이나 뭔가도 어? 그러니까 크게 그래프가 안 그려지니까 할머니도 그냥 몇 가지만 딱 집어주고 더 이상 해줄 얘기가 없잖아. 그렇다고 막 우리는 뭐 니네 조상을 다 짊어그리면 억울하게 죽지 않은 조상이 어디 있겠냐. 뭐 니네 아버지가 이러니까 아버지 몇 년 뒤에 돌아가셨구나. 괜찮아. 그냥 이러고 끝낸단 말이지. 탈이 난 게 없으니까. 근데 이 사람이 볼 때는 내가 들었을 때는 청학쌤이 대단하게 잘 봐준다고 했는데 그냥 그런 것 같은 거야. 쉽게 말하면.
음,
그러면 그 사람들은 가서 실망하겠죠. 나도 너무 미안하지만. 그런 식으로 이 사람 하나를 놓고 봤을 때는 뭐 할머니가 크게 이 시청자들이 와 할 만큼 임팩트 있는 점사가 나는 솔직히 안 나갔거든.
어,
근데 부모째가 되나 형제째가 뭔가 집안의 아우라는 대단한 거죠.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지금 퇴임을 했지만 그 아우라가 있잖아요.
네네. 맞아, 맞아. 그러니까 이걸로 이제 더 일파만파 커지시는 걸로 보시는.
마음고생 많이 하겠죠. 어쨌든 자기로 인해서 아버지의 어떤 뭐 명성이나 그쵸?
음,
그런 쪽에 이게 데미지가 안 입을 수는 없잖아.
네.
그러니까 막 자기 하나가 뭐가 잘못될까봐의 두려움이 있거나 이 사람이 무슨 구속이 되거나 이러지는 않는데 그럴 만한 사건은 아닐 거예요.
음, 네.
음주운전에 무슨 큰 사고가 나서 구속이 이렇게는 안 보이는데 어쨌든 그래도 이 사람이 원튼 원치 않든 재판장에 서야 되고 또 그걸로 이제 꼬리에 꼬리를 물어서 뭔가 또 응? 이런 거 저런 거가 자기가 털리고 싶지 않은 부분이 좀 털려야 되니까 얼마나 마음고생이 심하겠어.
음,
나 때문에가 아니라 부모님 걱정도 많이 하고 또 문재인, 문다혜 씨?
네.
문다혜가 아니라 문재인 전 대통령 딸 문다혜 이렇게 되니까.
음,
그런데 좀 이제 아무래도 그래도 모범이 돼야 되는 그런 사람들이 그렇지 못한 거에 대해서 분명히 비판이 있죠.
음,
그런데 이게 뭐 문다혜 씨 인생에 크게 좌우할 만큼의 어떤 큰 문제를 일으키진 않을 것 같은데 조금 올해까지는 좀 이 문제가 끌고 갈 것 같고요.
음,
조금 한두 가지 조금 더 뭐 어떤 뭐 큰 건 아니더라도 그게 뭐 세금이 됐던 뭐가 됐던 한두 가지 조금 더 나올 것 같거든요.
음, 네, 네.
제가 볼 땐. 그래서 일단 뭐 자숙한다 하실 거고 자숙해야 되지 않겠어?
음, 네.
일단 아버지 어머니에 대한 그분들이 얼마나 또 지금 입장이 그렇잖아.
네.
그런데 뭐 문다혜 씨를 놓고 봤을 때는 이게 자기 인생에 엄청난 데미지를 주는 그럴 정도로 이 사람이 지금 어떤 뭐 사업이든 일이든 왕성하게 뭘 하는 걸로 저는 안 보여요.
음, 네, 네.
저는.
어, 네. 알겠습니다, 선생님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